음, 작가는 조금 어려운데
작가라는 호칭이 굉장히 부담스러워요. 막 제가 무슨 물레 대장님 같은 그런 느낌도 아니고 막 그래서
그냥 뿌듯함의 연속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세라믹 브랜드로 활동하고 있는 디유니크 작가입니다.
강원도 춘천에서 정직한 농장을 운영하고 있는 이규호라고 합니다.
롤라 오브젝트라는 세라믹 주얼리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는 이윤정이라고 합니다. 뉴욕에 좀 거주를 하고 있었었는데요. 패션 에디터로 일하면서 트렌드, 막 신상품의 소식 이런 게 정보 공해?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 환경 안에 있다 보면은 아, 내가 진짜 좋아하고 진짜 나의 취향이 뭔지 어, 까먹게 되는 것 같아요. 이 롤라 오브젝트라는 브랜드를 통해서 내가 좋아하는 거를 만들어서 내가 직접 하고 이런 어, taste도 있어요라는 거를 보여주고 싶은 그런 욕심이 있었던 것 같아요.
계속 어떻게 하면 판로를 늘릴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아이디어스에 입점이 되고 또 그 셰프님께서 직접 또 연락을 주시니까 아, 저희 원물에 대한 약간 인정을 받은 것 같기도 했고,
만드는 과정이 좋아서 시작을 한 거지만 비즈니스 필요한 것들이 있는데 그거를 다 이제 하나하나 신경 써주시는구나 해서 마케팅, 회계 교육 이런 것들을 시켜준다는 게 너무 매력적이었죠, 사실.
약간 작가별로 구역을 이렇게 살짝살짝 이렇게 나누셨더라고요. 아이패드로 작가 인물 사진 그리고 그 브랜드에 대한 설명, 여기는 그냥 단지 상품을 판매하는 게 아니라 핸드메이드 작품이고 설명이 잘 되어 있어서 일단 도전을 해보자 해서 신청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 판매자는 사실상 원물을 소비자한테 알리기까지가 되게 어렵거든요. 이런 오프라인 매장이 있음으로써 소비자들한테 안테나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요리를 먹어봤는데 맛있어가지고 직거래로 좀 구매를 하고 싶다, 이렇게 연락이 오시기도 했었어요.
소담상이 기획한 거 자체가 작가들을 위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아무래도 스스로 혜택을 주거나 대중적으로 많이 밀집되어 있는 공간에 그런 기회가 주어지는 거니까.
사업 계획서가 딱 이씨 시작한 건 저는 아니었으니까 그런 과정을 통해서 좀 글로도 정리가 되고 아, 스스로도 아, 이런 의도가 내가 있었네 찾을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서 기회가 없어서 잘 비춰지지 않았던 그런 브랜드한테 이렇게 좀 아, 이런 것도 있어요. 이렇게 보여지는 계기가 되는 것 같아서
이용을 할 줄 아는 사람이 똑똑하다고 하잖아요. 다른 분들도 약간 긍정적으로 참여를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 약간 추천해드리고 싶은.
또 그 중에서 되게 또 굉장히 큰 브랜드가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소비자나 판매 작가님이나 모두에게 다 도움이 될 것 같은 그런 오프라인 매장이 더 많이 늘어났으면 하는 바람도 있습니다.